안녕하세요, 빈둥님들 조수빈입니다. 저는요, 오늘 빈둥님의 특별한 초대를 받았습니다. 빈둥님 중에 부자 빈둥님, 평창동. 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요, 열린 책들과 미메시스라는 아주 유명한 출판사가 있는데 이 출판사를 경영하시는 여자 대표님입니다. 비즈니스우먼. <laughs> 오늘 출판사 대표님은 평창동에서 어떤 집에 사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나 너무 궁금해. 함께 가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 제가 오늘 출판사 대표님 집이라고 듣고 왔는데 마돈나인데요?
<laughs> 마돈나.
<laughs> 아, 레이디 가가?
<laughs> 레이디 가가?
<laughs> 안녕하세요. 네.
괜찮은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열린 책들과 미메시스에서 책을 기획하고 있는 홍유진이라고 합니다.
야, 기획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장님. <laughs> 와, 아니, 일단 집이 되게 큰데 정원이 없네요.
네네. 정원을 일부러 안 만들었어요. 제가 관리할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안 만들었고.
예, 예.
네, 맞아요.
워킹맘이시니까. 아, 여러분, 제가 예전에 오유경 선배님 영상에서 제가 평창동에 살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 제가 외로웠거든요. 이 동네 살면서 친구들이 찾아오질 않아서. 근데 제가 보니까 다시 한번 느끼네요. 이런 집에 살았다면 나는 외롭지 않았을 것이다. <laughs> 와, 가보겠습니다. 와, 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니, 여기 혹시 안도타다고 지으셨나요? 회벽으로 벽을 하셨네요.
그러고 보니까, 네. 이게 원래 알바로 시자 포르투갈 건축가가 있는데 그 건축가 밑에서 공부하신 김준성 건축가님이 지으셨어요.
네. 사사 받으신.
반은 콘크리트를 그대로 뒀고 반은 저희가 벽을 만들었죠.
네. 자, 일단 여기가 거실, 메인 거실.
거실. 네.
아, 오늘 날이 흐려서 너무 아쉽다, 그치? 저 맑은 날 다시 놀러 와도 될까요?
그쵸. 그럼요, 그럼요. 언제든지 놀러 오시고.
나 이게 어디서 들리는 소린가 했어. 옆에 절이 있는가 했어.
풍경입니다.
아, 1층에 정원이 없다고 했는데 여기 위에 돌을 까셨구나.
네. 네, 사실 이것도 뭐 여기다 나무도 심을 수 있긴 한데 저는 원치 않아가지고
네. 너무 시원하고 공기가 너무 다르다.
저 남산타워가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로 저희가 미세먼지가 있다 없다를 판단할 수 있어요.
아, 오늘 미세먼지는 없는데 날이 굉장히 흐린 날입니다.
그쵸, 맞아요.
어머, 이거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제가 나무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딱 왔는데 마루가 너무 예쁜 거예요.
네네네네.
어디 거냐고 물어봤더니 저희 집에 똑같은 마루 브랜드인 거예요.
맞아요. 집옥드.
지복득. 너무 예뻐요.
이 결이 있는 게 좋더라고요.
그렇군요. 아니, 저도 약간 결이 있는 거를 깔려고 하다가 지저분해 보일까 봐 고운 걸로 깔았거든요.
네.
이렇게 다 깐 거면 나도 이걸 받고 싶다.
네네네네.
자, 이것은 세븐체어와 프리찬센.
근데 이게 프리찬센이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니에요?
예, 이거는 애들 작업용 테이블이거든요.
네.
그래서 진짜 싼 18만 원짜리 어디서.
18만 원짜리라고 이게요?
이게 어디 가구 공장에 가가지고 이거 그냥 주세요 해갖고 갖고 온 거예요.
네.
왜냐면 제가 너무 비싼 걸 쓰니까 막 계속 애들한테 닥달하게 되고.
오. 그치. 아주 조심, 저도 그래요. 지금 과감하게 이런 색을 만들, 저기 그림하고 색을 배치할 때 어떤 요령 같은 게 있나요?
맞아요. 저 원래 색을 엄청 좋아해서 소파도 원래는 이런 색이 아니라 블루 천 그런 패브릭으로 된 거를 사려고 했는데 이것도 그냥 아이들을 위해서 무난한 컬러로 그냥 골랐고 이거는 자코모였던 것 같아요.
네. 예. 여기 어느 브랜드 건가요? 그래, 자코모 같았어. 네. <laughs> 그림은 혹시 되게 유명하신 분인 것 같거든요?
이거는 김희수 작가라고 지금은 근데 화풍이 완전 바뀌어가지고 이게 되게 초창기 작품이에요.
네. 네. 저는 전문가는 아닌데 원래 노란색, 파란색 이런 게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네.
인테리어를 했을 때도.
아, 그래요?
그죠? 여기도 보면 수납장 노란색? 이게 아까 정신없는 많은 색을 쓴 것 같지만 나름대로 일관성이 있어요. 파란색, 노란색, 섞으면 무슨 색? 초록색.
초록색.
요렇게, 그죠?
<laughs> 그러네요.
그쵸?
그러네요.
그리고 이게 저희가 화이트 우드만 생각하시는데 그레이 색상에는 거의 모든 색깔이 다 먹어 들어가거든요.
생각을 못했는데. 맞아요.
이분이 제가 봤을 때는 출판사 대표님이지만 약간 미적인 감각이 좀 있으신 것 같다.
아무래도 뮤지엄을 하다 보니 그런 거 많이 보고 어릴 때부터 그런 데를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부모님하고.
아버님과 대를 이어서 출판사와 아트 사업을 하시는 거죠?
네, 네, 그쵸, 그쵸. 어릴 때는 정말 싫었어요.
왜요?
왜냐하면 너무 책 읽기를 강요하셔가지고 어릴 때 진짜 뭐 그리고 이렇게 기록하는 걸 굉장히 강조하셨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뭔가 뭐 그 당시에는 우리 비디오 빌려봤잖아요.
네네네.
비디오 빌려보면 꼭 어떤 감독과 어떤 배우가 나왔고 줄거리가 뭐고 뭘 느꼈는지를 적게 하셨어요.
기록해야 돼. 후계자 양성교육을 그때부터 하시는군요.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그 무슨 인덱스 같은 거에다가 항상 정리를 해놓고.
네. 정리를 하게끔. 오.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시는 게 출판사 대표 집에는 정말 책이 많을까? 저는 막 이렇게 하나 끝까지 이렇게 있을 줄 알았는데 저희 집보다 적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일단 보이는 데는.
저는 집에서 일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예. 아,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다 사실은 그 베르베르 작가님이 이번 연도에 30주년이셔서 저희가 뭐 행사를 기획한 게 많아서 제가 다시 읽을 겸 갖다 놓은 책들 제외하고는 다 애들 책이에요.
네. 네. 그러네, 다 애들, 저희 아이랑 비슷한 또래 같아요.
맞아요.
저도 베르나르 베르베르를 사실 저희 세대가 진짜 막 이렇게 마니아처럼 읽었던 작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열린 책들하고 인연이 되게 깊다고요.
처음부터 데뷔작부터 저희랑 같이 하신, 네, 개미부터.
개미부터요?
그리고 한 번도 다른 출판사 나온 적이 없어요.
왜요?
정말 의리 때문에 그게 시작이 된 거고, 사실 개미를 저희가 잘 팔았죠.
왜?
한국에서.
한국에서. 프랑스보다 한국에서 더 히트 쳤다는 얘기도 들었었어요.
맞아요.
예.
처음에 프랑스에서는 제가 듣기로 10만 부 정도밖에 안 팔렸다고 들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150만 부?
<gasps> 한국이 더 인구도 적은데?
그렇죠.
와,
그러니까 거기가 시장이 저희 한 3배 이상 되거든요. 근데도
한국이 정말 저는 개미를 읽으면 뭔가 머리가 좋아지는 느낌?
대단하죠.
전 신을 되게 좋아했고요. 전 나무라고 왜,
나무 지금 읽고 있어. 제 침실에 있어요.
짧은 소설을 엮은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기발한 거예요.
맞아요. 그게 시작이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아,
그게 뭐냐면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정말 성실한 작가거든요. 매일 쓰세요, 글쓰기를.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 출장을 오셔도 거의 아침에는 저희가 일정을 안 잡는 이유가 1시간 정도 항상 운동을 하시고 오전 시간은 무조건 글 쓰는 시간이에요.
네. 아,
그래서 3시간 이상은 무조건 쓰시거든요.
어,
장편을 쓰고 있을 땐 당연히 그걸 쓰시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내가 꿈에서 뭐 봤던 거 아니면은 뭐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뭔가 에피소드 이런 거를 단편으로 엄청 쓰신대요.
네. 어. 아, 저는 사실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단편을 굉장히 좋아해요. 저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제목이 기억 안 나는데, 어떤 남자가 뇌에 너무 빠져가지고, 자기 뇌만 남기고 다 없앤 거예요.
네네네네. 아, 그 얘기 다 하시는데. 그거 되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실험 용기 같은 데 넣어가지고, 우리 다른 사람들은 그냥 뇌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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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그 뇌로 다 느끼고 있는 거야.
맞아요.
그 상상력이 제가 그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꿈을 많이 꾸는 사람 같고, 딱 일어나자마자 잊어버리지 않게 해서 막 쓰는 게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침 시간에 항상 쓰시는 거고, 그래서 최근에 나온 것 중에 심판이라는 비교적 짧은 소설이 있거든요.
어, 어, 네.
근데 그 소설도 그래서 되게 평범한 듯한데 기발해요.
오,
그 안에서 뭔가 그런 소스들을 되게 잘 찾으시는 것 같아요.
오, 그렇군요. 그래서 오늘 패션이 개미에서 왔다.
어? 저 근데 별명이 개미였어요.
어머야, <laughs> 운명적이고.
<laughs>
그럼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작품은 어떤 건가요?
아, 저는 그래도 저도 나무.
나무. 아, 나무 역시 한국 사람들은 뭔가 그 베르나르 베르베르를 좋아하는데 뭔가 기발하면서 한국적인, 거기 한국인도 나오고 막 이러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예.
아, 그리고 사실 개미는 그냥 빠질 수 없죠. 개미는 정말 워낙에 또 오랫동안 그 관찰을 하면서 쓰신 거기 때문에 7년 동안 개미만 관찰하셨대요.
그렇죠. 아, 그렇죠. 저도 어릴 때 그 개미를 보면서 내가 개미가 된 것 같고 신이라는 작품도 참 좋습니다.
음.
우리 빈동님들은 똑똑하신 분들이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맞아, 신도 많이.
그러면 베르나 베흐베흐는 이 집에 온 적이 있나요?
어, 오. <laughs> 아니, 없어요.
혹시 이번에 초대하실 생각이 있으신?
네. 저 그래서 시간이 되면 사실 초대를 하고 싶은데 지금 스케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쵸. 이렇게 보면은 화분도 굉장히 적절하게 잘 배치하셨어요. 네.
이거를 제가 꼭 얘기하는데 친구들한테 이 화분 진짜 추천을 많이 해요. 이게 독일의 레추자라는 좀 비싸긴 한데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자동급수가 돼요.
네. 아, 얘가요? 그래, 아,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한테 너무 딱이에요. 여기가 max인데 그냥 저는 사실 max까지 채워요.
네.
<laughs> max까지 채우고 그냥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또 채우면 돼요.
다 바닥에 날 때까지. 예. 오늘 그 썸네일을 출판사 대표는 어떤 공간에 살까 하려고 했는데 게으른 출판사 대표는 어떻게 하고 <laughs> 그렇게 큰 집을 운영할까.
어떻게 관리하나?
그렇죠.
<laughs> 어떻게 관리하나? 이렇게 관리합니다.
그리고 제가 사보고 싶었던 시네빔이 있는데 이거 직접 써보신 거 어떠세요? 저 궁금하거든요. 저희 집은 흰 벽으로 남겨놨어요.
맞아요.
지금 결정 못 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일단 TV를 놓는 걸 좋아하지 않은 이유가 아이들이 너무 볼 것 같아가지고 너무 쉽게 볼 수 있잖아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건 뭐예요?
타자기.
아, 나는 뭐 방석인가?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 타자기가 이런데.
이거 타자기인데,
헉, 골동품 수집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아버지가 쓰시던 거예요.
야, 이거를 소중하게 간직하고 계시는군요.
저희 첫째가 글 쓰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그 글을 쓰게 컴퓨터로 사달라는 거예요. 근데 컴퓨터를 하면 이제 무조건 인터넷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애들은 아직까지는 유튜브도 안 보여주거든요.
아. 어머머머. 아, 출판사 대표의 육아법은 그렇군요.
네, 되도록이면 스마트 기기는 쓰지 않는다.
핸드폰도 없고. 아, 몇 살이에요? 아, 우리 딸 11살인데 핸드폰만 봐.
11살이고. 아, 전화기는 있어요. 전화기는 있는데.
내가 4학년 때 사줬더니 그만 봐. 방에서 안 나오고. 추억이 돋는, 아버지 생각도 나고 출판사를 더 잘 경영해야겠다는 그런 마인드도 되새길 것 같아요. 근데 색감이, 나 이런 주방은 정말 그 쇼룸에서 봤는데, 근데 어울리지?
너무 과감했죠?
옹벽뷰는 제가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이 옹벽포 진짜 싫어했는데, 처음에는.
근데 멋있는데요?
지금 나무로 보이는 거가 능소화예요.
아, 원래 꽃이 피고.
아, 그래서 사실은 여름에 오면 진짜 예뻐요.
아, 여름에 초대해 주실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이 아이비도 다 내려오고 너무 예쁘거든요.
네. 그니까. 아유, 우리 그냥 저 침낭 하나 가지고 와가지고.
그래서 아, 우리 여기서 캠프파이어 한번 하나요?
<laughs> 아, 이거는 뭐 되게 또 뭔가 특별한 사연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오브제도.
아, 이것도 여기가 너무 천창이 없어지면서 휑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빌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우들랏이라고 연희동에 잡지사 에디터 출신인 분이 직접 목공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최소한으로 이렇게 재료를 써서 만들고 이 색깔은 제가 고른 색이에요.
예. 예. 이런 거 만드세요? 그러게 다 나무로 만들었네. 아, 그렇군요.
네.
저 궁금한 게 사리넨 테이블 하면은 그 식탁 세트로 된 의자가 있어요. 그렇게 안 하시고 세븐체어하고 아르텍하고 나 다 알아.
맞아, 맞아, 맞아.
펜톤. 그다음에 이거 스토케 맞죠?
맞아요, 맞아요. 이거 스토키 아니고 이거 무슨 양?
아, 스토케 아니구나. 이거 야마모토.
아, 맞아, 맞아요.
예. 아, 나 모르는 게 없어. <laughs>
<laughs> 이거 첫째 때부터 썼던
이렇게 섞어서 배치하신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런 거 보시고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것도 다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웬만하면은 가구에 너무 큰 돈을 들이지 말자 이래가지고 한둘 사놨던 것들 그냥 재활용 다 했던 거고.
네. 다시, 예. 우리 빈둥님들 베르나르베르베르가 <laughs> 못 알아들으시겠다. 6월 말에 오신다고 하니까 그때 그럼 새 책도 나오는 거죠?
맞아요. 네, 회고록도 나오고 6월 말에는 직접 오셔서 이제 꿀벌의 예언이라는 신작이 나옵니다.
회고록. 네. 진짜요?
이번엔 진짜 꿀벌이어서 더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여기가 같은 층에 가족의 메인 공간에서 이게 아들 방이라고요. view가 정말 따라잡을 수가 없는, 그죠? 너무 행복할 거예요. 자고 일어났을 때 이런 view가 보이는 방에서 큰다면.
반전은 여기서 자지 않습니다.
네. 아, <laughs> 뭐 어디서 자요?
<laughs> 여기 분명히 자동차 침대를 사주면 자겠다고 해서 사줬는데 저랑 같이 자요.
네. 혹시 그림은 뭔가 좀 사연이, 이것도 작품인가요?
아, 이건 맞아요. 이건 이혜승 작가 건데요. 그리스인 조르바로 유명한 그 카잔차키스 작가의 표지로 썼던 표지화예요.
네. 아, 책에서 표지를 썼던.
네.
야, 확실히 그 출판사를 하시니까요. 표지 디자인 같은 걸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꼭 아트 쪽을 안 하더라도 볼 수밖에 없겠어요, 그림을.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혹시 그 책을 발간하실 때 이런 그림을 나는 주로 넣는다, 이런 뭐 기준 같은 게 있나요?
저희는 옛날부터 그 유화 그림을 되게 많이 썼어요.
음, 유화, 왜요?
매체로 그림을 그렸던 그냥 회화가 출신들이 구도나 색감이나 이런 게 좀 달라요.
음, 네. 아, 뭐 예술적인,
그냥 되게 틀에 갇혀있지 않거든요.
아. 약간 열린 책들의 미메시스에서 낸 책들 표지만 이렇게 쭈루룩 봐도 조금 약간 artistic한 느낌이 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옛날부터 저희 아버지도 되게 작가한테 의뢰를, 아예 화가한테 의뢰를 해서 그쵸, 그쵸.
아, 아예 있는 그림을 쓰는 게 아니라, 어,
그림을 그려달라고 해서 그거를 사진을 찍어서 스캔해서 그냥 넣는 그런 식으로 많이 했던 게 있죠.
어, 그렇군요. 그럼 혹시 베르나르 베르베르는 표지도 유명하잖아요. 거기다 딱 인상 깊은 표지들이 많거든요. 그건 프랑스에 있는 걸 그대로 가져오신 건지 아니면 새로 이렇게 리뉴얼을 하신 건가요?
네네네네. 어, 아마 그대로 쓴 거는 고양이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아, 다 여기 열린 책들에서 바꿨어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작가, 베르베르 작가 거는 아무래도 SF 소설이기 때문에 그냥 유화나 이런 거랑 좀 안 맞으니까 외국 작가한테 의뢰한 것도 있고 약간 그래픽적인 걸 많이 쓰기는 했죠.
어, 음, 음, 음. 네. 그럼 내용 말고 표지 그림 가운데서 베르나르 베르베르 가운데 가장 애착이 가는, 나 이거 진짜 잘한 것 같아.
네. 아, 근데 개미가 지금 봐도 잘한 것 같아요.
그쵸. 딱 개미.
개미야. 너무 개미야.
그냥 딱 너무 개미.
<laughs> 너무 잘 맞는 것 같고.
약간 기괴한 느낌도 있으면서, 예,
네, 맞아요. 그리고 그 약간 무슨 픽셀 깨진 것 같이 그런 느낌이 있으면서 그래서 SF 느낌도 약간 살리고 소설과 SF와 그다음에 베르베르 작가 특유의 그 상상력 넘치는 그런 소재 같은 것도 잘 담은 되게 구도가 좋은.
예. 어, 우리는 이렇게 외국 작가 책을 들여올 때 번역해서 똑같이 낸다고 많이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여러 작업이 있네요.
근데 디자인은요, 디자인은 우리나라가 최고예요.
예. 아, 그래요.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더 판매량이 높았던 것도 표지덕이 크다.
있을 것 같아요. 네, 있을 거고 아마 진짜 원서 보시면 깜짝 놀라실걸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근데 저 프랑스 출판사에서 싫어할 것 같은데.
<laughs> 이거는 작가님이 좋아하기 때문에 이 출판사를.
아, 진짜 이상해요, 근데. 네네네네네네.
이제 위층으로 가보시죠. 나는 이거 진짜 신박하네요.
네, 이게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 진짜 갑오처럼 제가 어딜 가나 이렇게 <laughs> 모시고 다니면서.
아버지가 다락방이 있어요.
네네. 거기는 책 읽는 공간인데.
네. 베르나르 베르에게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베르나르 베르베르에게 한국이란 어떤 나라일까?